이 사주를 해설합니다. 병진년에 태어나서 계사월, 경신일, 정축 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 경신으로 태어나서 일주를 어, 지금 살아가는 것은 이제 경자 대운을 살고 있어요. 어, 근데 이 사주는 지금 현재가 이제 해자축 삼십 년을 살아가는데, 어, 이 사주는 이혼한 다음에 에, 이제 혼자 살고 있는 그런 사주인데 이제 새 출발을 하고 싶다 이런 식인데요. 어, 경인 대운에, 경인 대운에, 어, 그때 이제 십 년 동안에 이제 결혼도 하고 또 이혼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던 사주예요. 경인 대운이 몹시 나빴다 나한테는. 근데 운이 기축대운, 무자대운, 정해대운이 많이 나쁜 겁니다. 많이 나빠서 삼십 년 살아가는데 힘들다. 지금도 많이 힘들다 이거예요. 남편하고 이혼한 다음에 에, 이제 아이들하고 살라니까 많이 힘들죠. 남편이 그 애들 돈도 안 대주고 이러니까 많이 힘들어가지고 어렵다. 근데 에, 운이 안 받쳐주니까 운이 또 나쁘게 흘러가는 거예요. 기축대운도 안 좋고 무자대운도 안 좋고 또 정해대운도 안 좋아서 삼십 년 운이 많이 나쁘게 가는 거예요. 에, 스무 살, 어, 삼, 서른 살부터 운이 삼십 년 나쁘니까 경제적으로 빈곤하다. 가정경제가 땅에 떨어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이 지금 마흔세 살 됐는데 한창 나이인데 아이들 뒷바라지 할라, 자기가 벌어서 뒷바라지 하려니 얼마나 힘듭니까? 그래서 참 많이 어려워하는 사주인데 이 사주도 이제 강단이 있어요. 경금으로 태어나서 경신일주를 가진 사람은 이제 배우자 해로하기 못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예, 거기다 이제 편관격이니까 또 더욱더 강하다. 한성질한다. 참지 못하다. 여자친구는 강한 성격이다. 그러니까 결국은 어, 남편하고 헤어지는 거죠. 개연성이 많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자기 성격이 강해. 안 질라고 그래. 또 남자가 여러 명이야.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지금 이제 하도 힘드니까 아, 친구라도 사귀어볼까. 하도 애롭거든 또. 그래서 이제 사귀다가 이제 마음이 뜻이 맞으면 합치는 수도 있고, 또 남자 여자가 하도 혼자 된 사람이 많은 세상이니까 어, 그래서 이제 거기서 물어봤던 사주인데 음, 좀 딱한 사주예요. 음, 성격도 있는 데다가 운도 나쁘지 또 자식도 있지. 그러니까 조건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결혼하기는 어렵고 그 이성이라도 좀 사귀어서 밥이라도 먹고 위로도 받고 세상 돌아가는 이 얘기도 하고 뭐 이러쿵저러쿵 하면은 그런 친구라도 좀 삼고 사시오 그랬더니 그것도 사귀기도 쉽지가 않지. 또 운이 돼야 어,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이제 남자 운이 들어왔으니까 어, 그런 것이 안 생겼냐고 그랬더니 누가 이 얘기 해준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자기 마음에 안 들어다 가지고 안 했다고 하는데 마음에 들기는 들어야지 이성 친구는. 근데 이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그 쉬운 일은 아니죠. 그래서 문제가 되고 또 남자가 아, 자기 좀 조금 용돈이라도 주면은 더욱더 좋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? 근데 또 자기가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좋고 한다면은 주변에 남자가 많고 또 괜찮은 남자가 있어서 생활비도 좀 도와줘가면서 하면 좋을 텐데 아, 내가 그 생긴 것도 별로고 성질도 별로고 어, 그러면 그건 문제가 되는 거지 뭐. 쉽게 못 만나고 또 만났더라도 돌아서고 또 깨지고 이런 건데 아, 이 사람 저기 뭐 좋게 말해서 성격이 안 좋지 좀 나쁜 말로 말하면 성격 더러운 거예요. 이런 여자고 살면은 고달퍼 이거. 남자를 이겨 먹으려고 그러고 안 질라고 그러는데 또 자기 주변에 남자가 너무 지나치게 많고 남자하고 또 사신 형도 있지. 그래서 문제가 많고 또 운한지 나쁘게 가니까 참 어렵다. 삼십 년이 운이 나쁘게 간다. 그 뒤에 운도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운이 많이 나쁘게 흘러가서 참 말해주기 곤란하다. 그래서 직업도 멀리 둘 수가 있고 또한 남편을 멀리서 만날 수도 있고 또한 남자가 지나치게 반해서 남자들 많은 데서 직장이 자주 생길 수가 있고 또 직장을 또 여러 번 또 변경하는 그런 사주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된다. 본인 사주도 문제고 본인 성격도 문제고 거기다가 또 운한지 잘못 가니까 전체적으로 문제가 된다. 본인은 답답해 죽겠지 힘들으니까. 그래서 어려운 사주다. 뭐 이 정도로 이 얘기를 합니다.